아, 역시나 인포메이션 센터에 왔더니 이렇게 어떻게 가면 되는지 다 알려주셨어요. 자, 이 버스 세븐일레븐 맞은편에 있는 버스를 타고 가면 됩니다. 티 구십구 번 버스 타고 찌룽역에 가서 여기 다시 버스 세븐 에이 에잇을 타고 가면 됩니다. 아, 이거는 애플망고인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저희가 또 샀어요. 아, 이렇게 육교를 건너서 빵집 앞에서 버스를 타면 된다고 합니다. 저쪽 편에서 내려서 이 육교를 건너서 내려와서 여기서 타는 거예요. 진과스. 일, 여기서 지우펀도 갈 수 있어요.
그거 내가 좋아하는 샐러리 향 나는데?
아니야? 그래?
어.
어, thank you.
미픈.
음, 이거 당면인데?
당면 같은 거야. 당면 같은 미푼이야.
쌀면이 아니라.
응.
이거 숟가락으로 락사인데 락사?
<laughs>
<laughs> 락사인데? 건질 수 없어. <laughs>
좋아해?
내 거도 해봐.
행복해?
마, 행복한 거지 다. 이거 다 숟가락으로 먹어야 되나 봐, 달달랑.
어. 어, 나는 수제비 같다.
오, 수제비, 오.
어, 이거 맵다.
오.
수제비, 오.
오.
국물이 매워.
수제비도 있고, 이가 요티아온가?
아닌데.
얘는 뭐지?
희한한 국물이다.
설명을 할 수가 없네요. 여튼 양배추가 많이 있어요. 당...
와.
와, 이 빵.
우와. 황금관. 지금 저희가 좀 늦게 와가지고 황금관 먼저 가려고 합니다.
춥다.
어, 춥다, 춥다. 여기가 밥 먹는 데인가 봐. 여기가 광고 도시락 파는 데인가 봐요. 와. 와. 여기만 보고 나면 좀 여유롭게 봐도 되니까.
아, 얘네 뭐.
자, 여기는 진과스 황금박물관입니다. 아, 여기 박물관 되게 잘 돼 있네요. 저희가 지금 시간이 많이 없어서 늦어서 막 뛰어왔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 먼저 보고 이제 내려가서 보려고요. 여기가 제일 위에 있나 봐요. <gasps> 어. 음,
황금이 여기 많이 났나?
금광 채굴을 하던 곳입니다.
바닥을 조심하라. 아, 이런 걸 광산.
음, 이렇게 금 장식품들이 있네요. 어, 웨딩할 때 썼던 거래요. 예쁘다. 우와. 완전 귀엽다. 꽃게 짱 귀여워. 여기 메뚜기. 근데 사람들이 많이 만져가지고 되게 달았다.
이거 뉴 taiwan 드라마 오랜만에
되게 달았어?
어, 보들보들. <laughs> 아, 부자 될 수 있을 것 같아.
탈탈이 이제 부자 될 수 있겠어? 많이 만져. 야, 이거 손 씻어야 될 것 같아.
음, 좀 더러워.
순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황금입니다.
사람 손으로 이렇게.
올린 건가?
이야, 경치가 아주 좋네. 찐!
사람을
설마 그건 아니겠지. 여기 예쁘게 되게 잘 해놨다, 나무 바닥에.
광산 철도?
응.
철길인가 봐.
그러니까.
보존을 잘 해놨다.
그러니까. 되게 아기자기하고 예뻐요.
음.
이렇게 길이.
또 밤에 온, 저녁에 오니까 또 저녁만의 운치가 있네.
음. 음. 가로등 이렇게 쫙 돼 있고.
응.
예뻐. 여기 남셰프도 있습니다.
아, 난 빠질 수 없지.
여기서 찍었으면 이뻤을 텐데.
그니까요.
아, 아쉽다.
음. 너무 예쁘다.
쟤.
음.
자, 사람 많다. 광부 도시락 하는 거. 이제 문을 닫았나 봐요. 자, 이제 지우펀으로 갑시다. 고고고. 이제 여기서 타고 가야 돼요. 어. 자, 이거를 타고 갑니다. 와, 지우펀으로 가는 사람 정말 많네요. 와.
지우펀에 왔습니다. 삼 년 만에 지우펀에 다시 왔어요.
아, 땅콩 아이스크림 먹고 가자.
어, 땅콩 아이스크림 먹어야 여기 이 집인가 아닌 것 같은데?
어, 이 집 아니고 저기 앞에 집.
야, 그렇게 한 개 더 사달라고 했던 땅콩 아이스크림.
그니까.
사다리가 하나만 사줬어.
그래. 미안하다. 그래, 그래.
그래서 다시 왔으니까 내가 용서해줄게.
그래, 또 먹어라. 그래.
근데 날씨가 너무 콜드가 됐어.
아, 다시 왔습니다. 네 우산 두 개 달라 그래. 이거는 고수가 있는 거, 이거는 고수가 없는 거예요. 향차에 있는 거는 제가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이게 원래 원조라고 하네요. 그래서 한번 먹어보려고요. 맛있어?
맛있어?
어.
상차에 있는 게 더 맛있어? 나는
상추에 있는 거는 그냥 완전 상추의 맛이야.
상차이를 조금 못 듣기 때문에 있는 걸로.
옛날에 좀 더 쫀득했던 것 같지? 여름에 먹었을 때 진짜 꿀맛이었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먹으면 완전 시원했잖아.
음. 여기는 펑리수로 유명한 수신방입니다.
생각치로의 배경이네.
아, 문 안 닫았다. 몰라.
와, 엄청 많다.
음, 팔월.
어, 지금이 딱 철이겠네?
그렇겠지, 아마도?
고구마 하루 철.
어.
그때 여름에 왔을 때는 얼음으로 먹었었는데 요즘 따뜻한 걸로만 파는 것 같던데?
응, 응.
취직한 말.
정말 커졌네요. 예전에 진짜 작은 집이었는데 엄청 커졌어요.
그러니까.
나는 저번에 왔을 때는 빙수같이 생긴 거 먹었었거든.
핑떡 먹었는데 우리 이번에는 팥죽, 팥국 같다.
응. 어.
팥국.
어. 저번엔 팥빙수 같았거든. 아, 따뜻해.
따뜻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달달하다. 떡 진짜 잘 만들었어.
음, 쫄깃쫄깃하다.
음. 팥도 있고 녹두도 있고.
고구마.
음. 타로. 고구마랑 타로 떡을 여러 가지 콩이랑 같이 먹는 거.
나 따뜻하게 맨날 더 맛있게 느껴지냐?
그러게. 여름엔 근데 따뜻한 거 진짜 못 먹겠더라. 너무 더워서.
음,
음, 맛있다. 따뜻하니까 떡이 좀 더 몰캉몰캉한 것 같아.
음, 그래요. 음, 여기가 고산지대라서 이런 게 많아.
그런가 봐. 지우펀 가면 다 이거 먹어야 돼.
맛있다.
응.
예쁘다.
응.
홍등이 다 켜져 있네, 오늘은.
그니까. 예쁘다. 너무 예쁘다.
아, 저희 오늘 지우펀에서 또 야경 보고.
네, 이제 타이페이로 돌아갑니다.
음, 안녕.
지우펀 안녕. 저희는 지우펀역보다 한 정거장 위로 올라가서 탔어요. 그래서 지금 탈 수 있는데 지우펀 앞에는 사람 진짜 많거든요. 한 십 분 정도 걸으면 전역에 갈 수 있으니까 꼭 걸어서 가세요. 두근두근두근. 이제 타이페이 백일 역에서 구경 다 하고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타이페이 백일 안녕. 여기는 엄청 유명한 만두집이라고 해서 왔는데 웨이팅 있네요. 벌써 아홉 시가 다 됐거든요, 지금?
欠我四个排骨，一个带走。
음. 내가 뭐가 뭔지를 알아야 시키지. 다 먹어서. 자, 니로 깐미엔. 고기.
모르겠다. 칠백원. 음. 미역이지?
여기 왜 유명한지 알아? 피가 맛있어서. 사람들이 다 피가 되게 쫀득쫀득하다고 적어놨더라고.
피가. 응.
음, 맛있다.
맛있어.
이거는 우육면 만두예요. 우육, 우육, 우육 스프 만두? 맛있네. 짠. 이거는 돈가스다.
돈가스야?
그냥 강 돈가스. 완전 돈가스다.
<laughs> 그러네.
또.
이거랑 이거랑 맛이 똑같아.
만두?
이거 맛있다. 맥주 있을 텐데. taiwan beer 하나만. 这里有台湾啤酒吗？
有啊，金牌嘛，嗯，好。
呃，一瓶一瓶。두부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